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청은 지난 7일 NH농협은행 울산본부와 제휴카드 적립금 전달식을 갖고 1억여 원의 적립금을 전달받았습니다. 이번 적립금은 남구청이 지난 한 해 동안 구청 법인카드와 공무원 복지카드 등의 사용액에서 발생한 것으로 세입 처리 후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재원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한편 NH농협은행 울산중앙금융센터는 남구청에 사랑의 장학금 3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남구청이 오는 30일까지 주차장법을 위반한 것으로 의심되는 부설주차장에 대한 일제조사에 나섭니다. 이번 조사는 남구청이 지난해 진행한 주차장 수급과 안전관리 실태조사에서 위반 의심 사례로 분류된 290개소를 대상으로 합니다. 남구청은 현장 조사반을 편성해 건축물 대장을 토대로 옥외 영업행위와 무단 용도 변경 여부 등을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남구청은 지난 2일 장생포 고래문화마을 일원 체험시설 조성사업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장생포 고래문화마을 일원 체험시설 조성사업은 총사업비 96억 원을 투입하는 남구 명품관광 500만 남부권 광역관광 1단계 7개 사업 중 하나로 8월까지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2026년 2월 완공을 목표로 합니다. 이날 보고회는 용역사에서 제안한 체험시설에 대해 설명을 듣고 시설물에 대한 향후 설계와 추진 방향에 대한 질의응답으로 이뤄졌습니다. 남구청이 여름철 모기 확산을 막기 위해 올해 방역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본격적인 방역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 계획에 따라 남구청은 하천 전담반을 구성해 여천천과 무거천을 매일 점검하고 주민 이용이 많은 공원과 경로당 주변에는 정기적인 방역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 모기 트랩과 전기 포충기 등 친환경 방역 장비를 주요 지역에 설치해 운영하고 야간 방역 활동도 다음 달부터 확대할 방침입니다. 남구청은 행복남구 문화아뜰리에 3기 수강생을 오는 21일까지 모집합니다. 지난 3월과 4월에 운영한 2기는 수강생들의 많은 참여와 호응 속에 마무리했으며 이번 3기 강연은 6월과 7월 매주 목요일 저녁 남구청에서 총 8회 열립니다. 이번 강연은 도슨트 7명과 함께 빌 에반스 대 키스 자렛 등 시대별 미술, 음악 분야 예술가들의 대표 작품과 작품 세계를 비교하면서 인생 이야기와 함께 재밌게 풀어나갈 예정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청이 경로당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슬기로운 경로당 생활을 위한 경로당 사용 안내서 500부를 제작했습니다. 생활물품 작동 방법과 생활 편의 서비스 정보를 담은 안내서는 관내 경로당과 행정복지센터, 남구 노인지회에 배포됐습니다. 남구청이 자동차세 바로 환급 신청 홍보에 적극 나섭니다. 자동차세를 미리 납부한 후 차량 매각이나 말소로 발생하는 환급금을 신속하게 돌려받을 수 있는 자동차세 바로 환급 신청은 안내문을 통해 구청 누리집 배너와 SNS 등에서 적극 홍보될 예정입니다. 남구 월봉도서관이 가정의 달을 맞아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미술 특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오는 18일에는 20세기 한국미술 대표 작가 김환기 화백에 관한 미술 특강이, 22일에는 시니어 힐링아트 프로그램과 어린이 대상 공예 수업이 열리며 마지막 31일에는 반고흐 미술 특강을 진행합니다. 고래문화재단이 오는 6월 7일까지 장생포 창작스튜디오 131에서 울산 출신 신진 작가 진주영의 개인전 버섯적 심상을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감정과 내면을 버섯이라는 유기적 이미지로 풀어내며 설치 작품 1점과 회화 작품 32점으로 구성됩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